인천 인명여자고등학교 찾아가는 드론 코딩 조종 교육 진행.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실습 중심 드론 수업. 인천 인명여자고등학교에서는 미래기술 이해와 진로 탐색을 위한 찾아가는 드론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드론의 구조와 비행 안전 규칙을 익히는 이론 파트로 시작하여 학생들이 실제 드론을 직접 다루는 체험형 수업으로 이어졌습니다. 기본 이착륙과 hovering, 직선 비행 등 단계별 기동을 연습하며 조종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코드 입력 방식이 아닌 카드 코딩과 모션 코딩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해 학생들이 더욱 직관적으로 프로그래밍 개념을 이해할 수 있게 했습니다. 명령 카드를 조합하여 드론의 비행 경로를 설계하고 모션 센서를 활용해 직접 동작으로 드론을 제어하는 체험은 높은 몰입감과 즐거움을 제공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은 팀별 미션을 수행하며 창의력과 협업 능력을 동시에 발휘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미래 인재에게 필요한 논리적 사고력과 디지털 융합 역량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